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씀을 들을수록 저희들은 하나님의 인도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약함을 아셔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또는 나팔을 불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과 배려를 깨닫는 저희가 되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말씀을 따라 좌하고 말씀을 따라 우할 수 있는, 말씀이 멈추라면 멈추고 말씀이 가라면 갈 수 있는 예민한 영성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민수기 10장 1절로 8절 말씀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는 이스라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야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10장에서는 은나팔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소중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이 은나팔에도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름 기둥이 뜨고 멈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인도하심을 받아 행군을 하겠지만, 혹이라도 이 구름의 움직임을 눈으로 볼 수 없는 사람들과 천막 안에 있는 백성들까지도 귀로 들을 수 있는 이 나팔 소리를, 나팔 신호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남자만 60만 명이고 여자와 아이들을 포함하면 200만 명이 되는데, 이 200만 명이 되는 백성들이 어떻게 광야에서 일사불란하게 행진할 수 있었는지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설명을 해준다고 해석합니다. 당시는 어떤 마이크도 없었고 200만 명이 들을 수 있는 그런 큰 목소리를 가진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이 나팔, 큰 나팔 소리가 가장 유효적절하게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은나팔을 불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수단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 은나팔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모을 때 나팔을 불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전체 백성을 회막문 앞에 집결시킬 때 나팔 두 개를 한꺼번에 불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7절 말씀처럼 회중을 모을 때 그때는 소리를 크게 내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아서 아마 차분하지만 그리고 길게 나팔을 불었던 것 같습니다. 둘째, 지도자를 소집할 때도 나팔을 불었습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천부장 된 지휘관을 부를 때는 은나팔 두 개를 부른 것이 아니라 은나팔 두 개 중에 하나만을 불게 했습니다. 셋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발시킬 때 나팔을 불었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 행군이 시작될 때 나팔을 크게 불었습니다. 여기서 크게 불 때라는 말의 원어의 뜻은 강력하게 불었다는 의미입니다. 나팔 소리가 강력하게 울려 퍼지면 1차적으로 동쪽에 진을 치고 있는 지파들이 출발합니다. 다시 두 번째 나팔 소리가 강력하게 울려 퍼지면 남쪽 진영에 있는 지파들이 출발합니다. 그리고 본문에 언급되지 않았지만 세 번째, 네 번째 나팔 소리가 불면 서쪽 진영과 북쪽 진영에 있는 지파들이 출발했음이 분명합니다. 넷째, 전쟁을 할 때 나팔을 불었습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전쟁하기 위하여 출정할 때 나팔을 크게 불었습니다. 이때 나팔 소리는 군대의 사기 진작을 북돋우는 역할을 하는 동시에 하나님께 보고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전쟁에 나갈 때 나팔을 크게 불면 하나님께서 그 나팔 소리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기억하사 대적에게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섯째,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나팔을 불었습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희락의 날과 정한 절기 때와 초하루 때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면서 나팔을 불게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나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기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은나팔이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하셔서 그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은나팔을 통해서 백성들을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나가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정확한 때를 따라 나팔을 불어 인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은나팔로 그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 부르시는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해석할 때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10절 말씀을 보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령에 감동되어 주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 그 소리가 마치 나팔 소리 같았다고 했습니다. 요한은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나팔 소리 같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됩니다. 수많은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소리를 알아듣고 그 하나님의 소리를 따라가는 것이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성경 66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설교자의 설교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이 땅에 일어난 수많은 사건과 사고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자연재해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광야 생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나팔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어디로 가야 될지, 어디서 멈춰야 할지 나팔 소리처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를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혼의 귀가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귀에 들려지는 수많은 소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분별할 수 있는 영혼의 귀가 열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우리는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서 세상을 향하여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이 8절 말씀을 보면 나팔은 제사장들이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대변자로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정확하게 나팔을 불어야 했습니다. 나팔을 잘못 부르면 낭패를 당할 수 있고 나팔을 잘못 불면 이스라엘 전체가 큰 혼돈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어야 할 때 나팔을 불지 않아도 큰 낭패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 전서 2장 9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이 시대의 영적 제사장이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하여 나팔을 불었던 것처럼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이 시대에 제사장 된 우리들은 세상을 향하여 우리 인간들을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예수님의 아름다운 덕, 곧 십자가의 복음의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한편으로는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는 세상을 향하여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33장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세상에 임하는 것을 보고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되는 파수꾼의 사명을 에스겔에게 주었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때 여러분, 파수꾼이 나팔을 불었는데도 그 백성이 듣지 않고 돌이키지 않으면 그 죗값은 듣지 않은 그들에게 돌아가게 되겠지만, 만약에 파수꾼이 나팔을 불지 않아서 백성들이 돌이키지 못했다면 그 죗값을 나팔을 불지 않은 파수꾼에게서도 찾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복음의 나팔, 생명의 나팔을 불어서 세상을 살려야 되는 이 시대의 파수꾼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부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서 늘 생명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인생의 크고 작은 그 영적인 전쟁을 만날 때 기도의 나팔을 크게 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가서는 세상을 향하여 복음의 나팔을 크게 불어서 여러분 주변을 살려내는 이 시대의 신실한 파수꾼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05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너 구원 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를 열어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게 해 주십시오. 이 복잡하고 너무나 많은 소리들 중에 하나님의 분명한 나팔 소리를 분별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언제 일어나야 될지, 언제 전진해야 될지, 그리고 이 나팔 소리가 무엇을 말하는지 분명히 알아듣는 귀를 허락해 주셔서 나팔 소리 따라 움직이다가 아버지 영광을 드러내고 실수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알았기에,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기에 세상을 향하여 나팔을 불어야 될 제사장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주십시오. 생명의 나팔을, 복음의 나팔을 크게 불러 내 주변의 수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생명의 파수꾼으로, 생명의 제사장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1차적으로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알아듣도록 기도하십시오. 나팔 소리가 들릴 때 정확하게 분별하여 움직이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를 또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제사장으로 파수꾼으로 세워졌사오니 세상을 향하여 생명의 나팔을 부는 이 사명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소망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개인 기도, 가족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시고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우리를 살리시려고 은나팔의 규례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듣지 못하는 자 없도록, 보지 못하는 자 없도록 아버지 구름구름과 구름기도 인도해 주시고 나아가서는 은나팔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 나팔 소리를 정확하게 알아듣게 도와주시고 왜 이 나팔이 풀풀 불어졌는지, 이 나팔 소리가 무엇을 말씀하는지 정확히 알아듣고 정확히 움직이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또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예수 생명을 알았기에, 내가 이 나팔을 소리를 들었기에 하나님 이제는 내가 이 시대의 제사장이 되어서 이 시대의 파수꾼이 되어서 세상을 향하여 나팔을 불어야 할 사명을 깨닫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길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직도 어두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나팔, 복음의 나팔을 불러 그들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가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사 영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영으로 응답받게 도와주시고 기도하다가 하나님 음성과 아버지의 만지심과 아버지의 치료하심과 구원하심을 체험하는 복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능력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생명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종을 특별히 깨워주시사 이 종으로 하여금 하나님 이 시대 파수꾼을 세우셨사오니 종이야말로 아버지의 나팔 소리를 정확히 알아듣고 이 시대를 향하여 아버지 복음의 나팔을, 생명의 나팔을 정확하게 불고 정확하게 전달하여 아버지 사랑하는 교회를 살려내고 교우들을 살려내고 세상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쓰임받는 종이 될 수 있도록 먼저 종이 알아듣는 귀와 아버지 담대하고 용기를 가지고 나팔을 불 수 있는 아버지 용기를 더해 주셔서 이 시대의 생명의 통로로 쓰임받고 아버지의 신실한 파수꾼으로 쓰임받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종에게 맑은 영감과 뜨거운 사명감으로 불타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저부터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